한국스포츠경제 신정원 기자배우 소지섭이 조은정 아나운서와 열애 중이다. 17일 소지섭 소속사 51K 측은 소지섭이 현재 조은정 아나운서와 교제 중인 사실이 맞다고 인정했다. 소속사에 따르면 두 사람은 소지섭이 지난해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 홍보차 SBS 본격 연애 한범에 출연하면서 인연을 맺은 뒤 이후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고 전했다. 앞서 이날 뉴스1은 소지섭과 조은정 아나운서가 열애 중이라고 단독 보도했다. 한편 소지섭은 지난해 드라마 내 뒤에 테리우스로 MBC 연기대상을 수상했다. 조은정 아나운서는 지난 2014년 게임 전문 채널 OGN을 통해 데뷔 이후 뛰어난 미모로 인기를 얻었다. 2016년 말부터 지난해 6월까지는 SBS 본격 연예 한범에서 활약.